새로워져야만 생존이 보장됩니다. 지속적인 생존을 보장받고 싶으면 새로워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새로운 길을 향해서 부단히 나아가는 것을 숙명으로 가진 존재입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남들이 먼저 해놓은 것을 따라하는 것으로 우리 삶을 채웠습니다. 남들이 세워놓은 선례를 추종하는 것으로 우리 삶을 채웠습니다. 남들이 위대해지는 것을 박수치며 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례를 세우는 삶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위대해진 삶을 박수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위대해져야 합니다. 이제 상승을 꿈꿔야 됩니다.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의 상승. 이것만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며 반드시 해내야 하는 일입니다. 기업인은 기본적으로 가장 예민한 사람들입니다. 왜 가장 예민할까요? 가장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가장 불안할까요? 성공과 실패, 생과 사의 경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공과 실패에 예민한 이 불안한 경계 사이에서 기업인들은 예민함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예민함이 사회에 필요한 것을 찾게 하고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찾게 하며 이 시대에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를 알게 해줍니다. 기업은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기업인은 이윤을 추구하는 것을 수단으로 해서 자신과 사회의 진화를 꿈꿀 수 있는 존재입니다. 기업인의 이 정신이 잘 살아나면 기업인 자신과 사회는 한 걸음 성큼 진화할 것입니다.